펠릿을 운용하기에 앞서 연통 세팅은 자연배기로 수평 일 미터, 수직 칠 미터로 세팅을 하였습니다. 연통을 충분히 예열하지 않은 채 펠릿을 가득 채운 상태에서 점화를 했는데요. 불꽃의 크기가 많이 작으며 열량 또한 나오지 않았습니다. 유리창의 그을음 또한 굉장히 심했습니다. 다시 펠릿 점화를 위해 장박지를 찾았고요. 외부 온도는 더 떨어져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외부 온도는 영하 십 도 정도였고 이번에는 연통을 충분히 예열하고 점화를 했습니다. 다행히 배합이 나오는지 유리창은 맑은 상태였습니다. 배합의 세기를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연소기를 기준으로 노란색 선에서 위쪽으로 불이 올라가면 배합이 약한 것이고요. 선 아래쪽이면 배합이 괜찮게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만약 배합이 안 나온다면 어떻게든 배합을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강구해 봐야 할 것입니다. 불 모양이 엄청 강하진 않지만 열량도 충분히 나오는 상태고 유리창도 맑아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화실의 온도가 올라가고 안정이 되니 점차 불이 더 세지고 있습니다. 펠릿 이십 킬로그램 한 포를 다 태우고 일곱 시간 이상 경과해도 유리창은 여전히 맑습니다. 일곱 시간이 지난 뒤의 유리창의 모습입니다. 외부 온도가 영하 이십 도인지라 외부 연통이 식어 배합의 문제로 역화가 일어날까 걱정하였는데 밤새 문제없이 안전하게 취침할 수 있었습니다. 잠깐 써본 마이스토브 X이지만 정말 만족합니다. 다음번엔 마이스토브X를 초심자의 눈으로 집중적으로 장단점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